SONGHA AND GERANIUM입니다. 이 금세 지나가 버리고 새해가 밝았네요. 올해도 성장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올해 첫 영상으로 꽃피우는 시간에서 나온 뿌리솔솔과 따사로운 햇볕을 소개드리고 제라늄 관리 요령과 소소한 팁들을 올려봅니다. 삽목을 하고 뿌리가 내리면 가식과 정식 단계로 완성된 제라늄으로 만들면서 가식 단계에서 저는 수형을 어느 정도 잡아주려고 순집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햇볕이 부족해 못 자라는 경향도 있어서 키를 낮추면서 새순을 내어 다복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콴탕메이 리갈 제라늄들은 얼마 전에 가지치기 하면서 나온 삽수들로 삽목판에 꽂아 두었더니 뿌리가 바닥으로 탈출하여 흙을 좀 깔아놨었어요. 시간이 없어서 가식할 시간을 미루다 보니 본의 아니게 이중화분이 되어버렸네요. 더는 미룰 수 없어서 십 센티미터 비닐포트에 가식을 해주었어요. 뿌리가 너무 튼실하게 나와서 마음이 좋네요. 어느 정도 수형을 잡아서 봄에 나눔을 해보려고 합니다. 위로만 쭉 자라는 어린 제라늄들을 맨 끝부분 순을 찝어줍니다. 그러면 더 이상 자라지 못하게 되면서 세력이 옆으로 터져서 두 가지의 새순이 나옵니다. 그 순이 자라면 다시 같은 방법으로 해줍니다. 이렇게 몇 번을 하다 보면 예쁜 수형이 됩니다. 그 후엔 꽃을 보시면 됩니다. 꽃피우는 시간에서 영양제 용기 디자인과 이름이 살짝 바뀌었어요. 관솔목 초액은 뿌리솔솔로 따사로운 햇볕은 따뜻한 컬러의 디자인으로 새롭게 변신했어요. 뿌리솔솔은 오백 배 희석으로 관주용입니다. 뿌리가 부실해서 흘리는 제라늄이나 튼튼하게 자라주길 바라는 제라늄에 뿌려주시면 좋습니다.
물조리개가 일 리터짜리라서 병뚜껑으로 사분의 일 정도를 덜어서 희석하여 관주했습니다. 유기농 영양제라 용량을 너무 따지지 않아도 탈이 없을 정도로 순하고 해가 되질 않습니다. 관솔목 초액의 은은한 향이 소독이 되는 느낌도 나고 안심이 되네요. 겨울엔 성장이 느려서 잔뿌리가 마르지 않을 정도로 주는데 뿌리 솔솔을 희석해서 평상시 물 주듯 주고 있습니다. 물을 주다 보면 흙이 쓸려나가 파인 곳이 있어요. 복토를 해주고 관주해주셔요. 하엽들이 보인다면 제거해주시고 해가 뜨는 날 낮 시간에는 서큘리에이터를 켜주어 공기순환을 시켜서 곰팡이가 줄기나 화분에 생기지 않게 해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날이 풀린 날엔 제라늄과 거리를 두고 창을 잠깐 열어주는 것도 좋아요. 삼 대 영양소로는 질소, 인산, 칼륨 있어요. 질소는 모두 수용성으로 효과가 빨리 나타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서서히 크기를 바라기에 완효성 비료로 코팅 비료 멀티코트식으로 만들어져 판매가 되고 있어요. 인은 효과가 느린 편이에요. 꽃피우는 시간에서 인의 효과를 좋게 하는 비법과 관솔목 초액의 고품질로 가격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칼륨은 모두 수용성으로 질소와 인의 중간으로 효과가 나타납니다. 제라늄은 영양제가 많이 필요한 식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튼튼하게 자라길 바라는 마음과 햇빛이 부족한 베란다에서 예쁜 꽃을 피워주길 바라는 마음에 유기농 영양제를 연하게 희석해 가끔씩 주고 있습니다. 무너진 제라늄들은 지지대를 세워주고 예쁘게 묶어주어 수형을 만들어줍니다. 철사는 원예용 철사를 이용해 수형을 잡아주시면 편합니다. 테이프 역시 거친 테이프보다 원예 전용 테이프로 사용해주시면 좋아요. 뿌리 솔솔로 관주를 해주었다면 따사로운 햇볕으로 희석 없이 그대로 잎에 분무를 해주면 부족한 햇빛을 뿌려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예쁜 꽃을 많이 보고 싶다면 이 방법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라늄 같이 솜털이 나 있는 화초들은 따사로운 햇볕을 뿌려주고 서큘레이터를 켜주면 도움이 됩니다. 저는 베란다가 작아서 많은 종류의 꽃은 없어요. 제라늄 몇 가지와 삭소롬 아메리칸 블루 정도예요. 겨울이라 해가 너무 부족해서 햇볕을 뿌려주니 마음이 좋네요. 기둥이 제라늄들은 아니지만 즐겁게 가드닝하고 있어요. 제라늄 영상에 한계가 있지만 입문자님들과 정보가 필요한 님들을 위해 올해도 올려보겠습니다. 오래전 기억인데 산국화와 노란국화를 접목해서 너무 향이 진하고 예쁜 국화가 있었는데 늘리는 방법을 몰라 유튜브가 생기고 얼마 안 돼 어떤 할머님이 모래에 물을 붓고 삽목하는 영상이 있었어요. 그 영상이 얼마나 도움이 되었던지 잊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저도 그런 존재가 되고 싶네요. 기억에 오래 각인되는 그런 사람으로요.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